아, 이건 이제 배치 다 됐는데 사드는 끝났다 이렇게 생각하고 기자들까지도 기사를 안 쓰고 하니까 지금 일반 국민들은 사드에 대해서 관심이 멀어지니까. 근데 지역 주민들은 아니거든요. 레이더하고 발사대 두 기 들어올 때 경찰 배치되고 그때부터 시작해 가지고 삶이 살아가는 생활이 패턴이 지금 많이 바뀌어 버렸어요. 농사 짓고 집에 일을 하다가도 상황이 발생하면 뛰어나와서 그 대처를 해야 되고 이러다 보니까 지금 지역 주민들은 다 많이 지쳐 있는 상태라고 봐야죠.
중국을 겨냥하고 있다 하는 것은 촌에 사는 이 우리들도 다 알고 있는 거예요. 왜 그것을 문재인 정부에서는 임시배치라 하는 말도 안 되는 말을 붙여놓고 말이야. 말로만 항시 자기들이 언젠가는 좋은 결과가 안 오겠습니까 하는 걸 다루고 있지만 하다 믿을 놈 한 놈도 없어. 믿을 놈이 한 놈도 없다 이 말이야. 예.
이제 그게 이제 일정 부분 인정이 되는 부분인데, 사실은 성주가 박근혜가 뭐 86% 지지했는 지역이야.
많이 내려갔지.
할머니들나 모든 사람들이 그 당시 새누리당, 지금 자한당만이 이 나라를 위한 걸로 이렇게 인식을 하게 세뇌 교육을 시키다 보니까 이 사드 후에 그래도 15%가 지금 30% 이상으로 이제 바뀌었단 말입니다.
주민분들 인식, 정치적 인식이 많이 바뀌신 거예요?
왜 많이 바뀌었지? 우리 이제 할머니들까지도 전부 다 그 당시 민주당의 공약에 이야기를 하면은 그 사람은 완전 같이 이야기도 안 할 정도 안경 앙따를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제 그런 의식이 자꾸 서서히 많이 바뀌어서 아, 그게 아니구나 한 걸 이제 많은 지역 주민들이 느끼고 있죠. 일반 환경영향평가도 안 했고, 이 사드는 미국에처럼 사람이 살지 않는 곳, 바닷가나 사막에 배치한다고 되어 있단 말입니다. 근데 3.6km 안에 살고 있는 사람이 2,000명이 살고 있어요. 이거는 미국에서 국방부 교범회하고도 많이 틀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우리 국민들은 일반 환경영향 평가하면은 이게 부적기니까 임시 배치해서 나가겠다 이런 희망을 가지고 지금까지 하고 있는데, 아, 이거 사드 배치 다 됐는데 끝났다 이런 식으로 인식이 돼 가지고 지금 이게 우리는 그게 안타깝고 그런 상황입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이 지금 사드는 즉 우리 북한을 공격을 방어하기 위해서 사드를 놓는다고 알고 있어요.
처음에는 북핵을 막기 위해서는 사드를 배치한다 그래 놓고 지금은 이제 동북아 평화를 위해서 이 사드가 있어야 된다, 이런 식으로 또 이야기가 흘러나온 거 아닙니까, 지금 미국에서. 그러면 지네들 미국 자국을 방어하기 위해서 있다 소리는 안 한다.
우리 사드 관련된 우리 역의 주민들이 생각하는 바로는 역시 미국 앞에는 안 되는구나. 미국의 그 강한 압력 때문에 옳게 no라고 이야기하는 위정자들 몇 명이 있느냐. 참 의심스러워요. 대한민국 국민은 다 깨우치고 있는데 아주 위정자들은 옛날 개개묵은 그런 고정관념이 박혀갖고,
지금 보면은 전시작전권이 미국에 있으니까 한미연합사령관에서 우리가 DMZ 어떻게 뭐 한다 그러면은 거기 허락 안 하면 못 한다. 이북 우리가 허락 안 하면 못 간다. 한미연합사령관이 그렇게 공식적으로 이야기하고 있잖아. 이게 우리나라 군사주권 없는 기고 이게 완전 식민지지. 미국 말 안 듣고는 안 되니까.
내가 내 스스로도 보수 쪽에 있다 하는 내 자인을 하는데 지금은 아니에요. 아닌데 이 사드가 들어오고 난 다음에 우리가 민초들이 즉 공부를 하게 되는 거예요. 국방관계, 특히 사드관계, 그 다음에 국방관계자들 공부를 우리 나름대로 하여야지만 그 사람들하고 대화를 하고 그 사람들 저항을 할 수 있는데, 우리 주민 현재 연대자들은 끝까지 싸울 거예요. 우리가 후퇴 안 합니다.
그 평화를 위해서 우리나라 국민들 여러분께서는 사드 반대에 많은 동참을 바랍니다.